에코프로 주가가 연일 하락하고 있죠. 그리고 어저께 박순혁 작가에 대한 논란 뉴스가 느닷없이 퍼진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박 작가 논란 뉴스의 전파력이 어느 정도였냐면은 개인적으로는 제가 속한 단톡방에서 여러 사람에 의해서 여러 차례 공유가 되었고요. 개인톡으로도 이 기사를 복수의 지인으로부터 공유를 받았습니다. 당연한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박 작가님은 증권사에서 주목하는 인물이고 여러 세력과의 대립 구도가 있기 때문에 이슈를 타고 있는 그런 사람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뉴스의 전파력도 굉장히 빠른 상황입니다. 에코프로가 100만 원이 깨지는 시점에 정확히 맞춰서 찌라시가 살포된 것으로 보이고요. 당연히 네이버 뉴스에도 떴습니다. 아마도 여의도에서 대대적으로 박 작가님의 신뢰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소 음모론적이긴 하지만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는 이유는 여의도 관련 음모론이 사실로 밝혀진 것들이 굉장히 많죠. 설마가 사람 잡는다라는 격언이 여의도 증권가를 두고 한 말이 아닌가. 혹시 모르는 분들 위해서 찌라시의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일단 내용 자체는 사실이 아닌 거짓이죠. 이걸 퍼뜨린 사람들도 사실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음에도 목적 자체가 사실 여부가 문제가 아니라 찌라시 유포로 인해서 박 작가님의 자질이나 도덕성에 대한 논란을 일으키려는 것이 목적이겠죠. 근데 요즘 시대에는 이런 식으로는 작전에 성공을 못합니다. 왜냐면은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야 논란이 되는 건데 이미 찌라시가 나오자마자 시간차가 거의 없이 박 작가님의 입장문이 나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찌라시가 한참 전파가 되고 있는 그 와중에 박 작가님의 입장문도 실시간으로 동시에 퍼졌다라는 거죠. 제 단톡방에서도 이 기사를 누가 올리면은 얼마 지나지 않아가지고 바로 박 작가님의 입장문이 동시에 올라왔었습니다. 뭐 논란이나 논막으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해프닝으로 끝난 사건이고요. 대중의 반응이 여의도가 그럼 그렇지 뭐 이 정도 반응이었습니다. 찌라시의 내용을 보면은 박순혁 작가가 금양이사직과 투자 일임사 운용 본부장직을 동시에 수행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투자 일임사 이름은 넥스테라 투자 일임이며 계약수는 7건에 119억 3,500만 원 규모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특정 기업의 홍보 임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동시에 2차전지주 등 주식을 추천하고 운용을 했다라고 한다면 문제의 소지가 있다라는 건데, 여기에 이어서 박 작가님의 입장문의 내용을 보면은 일단 넥스테라 투자 이름과 금양 홍보 이사를 병행한 사실이 있고, 다만 미리 법률자문을 거쳐서 문제가 없음을 확인했고, 이어서 금융감독원 감사에서도 문제 없음으로 확인된 바가 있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논란이 될 이유가 없었던 건입니다. 디테일한 내용을 좀 더 보면은 넥스테라 투자 이름에서 운용 중인 계좌에는 2차전지 관련주 매매는 단 한 개도 없었다. 죄다 공모주였다라고 합니다. 박 작가님이 금양 소속의 임원이었죠. 금양 주식이 4,000원부터 19만 4천원까지 50배가 올랐는데 금양 주식은 단 한 주도 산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괴담을 퍼뜨리려고 했다가 오히려 미담이 퍼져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 진짜 논란은 박순혁 작가가 부당이익을 추구했다, 선행매매했다 뭐 이런 게 아니라 한 개인에 대한 금감원의 표적 감사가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의혹이 하나 있고요. 더 나아가서 금감원의 질의서 내용이 찌라시 내용이랑 유사한 사실을 미뤘을 때 금융당국과 공매도 기관과의 유착관계에 대한 의심이 생기는 것이 진짜 논란거리다. 7월 11일 KBS 홍사훈의 경제쇼에서 3프로TV 권순우 팀장이 출연해서 찌라시와 유사한 내용을 방송을 한 사실을 끝으로 박 작가 찌라시와 입장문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드렸고요. 7월 11일 KBS 홍사훈 경제쇼에 대해서는 금감원의 질의서 내용이 이미 권순우 팀장의 손에 들어갔다, 뭐 이런 의혹인 거죠. 그리고 오늘자 선대인 TV에서 박 작가님께서 만들어 온 장표 중에 한 장인데 공매도 카르텔 리스트라고 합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홍사훈 경제쇼는 7월 11일이었는데 9월 11일에 찌라시가 등장한 이유는 아마도 타이밍 때문이겠죠. 에코프로 주가가 한풀 꺾였을 때 이제 터트리려고 했던 게 아닌가. 왜냐면은 에코프로는 박순혁 작가님의 추천 종목이고 이 종목이 주가가 안 좋을 때 터트려야 뭔가 좀 더 논란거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찌라시는 에코프로와 공매도의 2차 대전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아니었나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상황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오래전 어떤 예언가가 빙산의 일부를 가리키면서 빙산의 몸통이 얼마나 큰지를 예언을 해주었는데 시간이 흘러서 빙산의 몸통이 드러나게 된 거죠. 근데 예언가의 말대로 빙산의 몸통은 실제 하고 있으며 계속 드러나고 있는 빙산의 몸통에 모두가 놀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에코프로 공매도 세력은 이전보다 더 강력하게 부활을 했고요. 공매도 잔고 역시 역대 최고 금액을 경신했습니다. 당연히 에코프로 공매도 잔고는 코스닥, 코스피 다 합쳐서 압도적인 1위고요. 압도적인 공매도 잔고 1위 에코프로, 2위는 에코프로 BM, 3위는 LNF입니다. 다 2차 전지 종목들이죠. 대량 공매도를 친 주체도 1차 대전에 비해서 2차 대전에는 5군데로 늘어났습니다. 원래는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JP모간, 골드만삭스였는데 이번에는 UBS AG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UBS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하나 UBS라는 익숙한 증권사 이름이 앞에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하나증권은 에코프로 매도 리포트와 에코프로 목표가 40만 원을 제시했던 김현수 애널리스트의 소속 증권사죠. 김현수 애널리스트가 목표가 40만 원짜리 리포트를 썼을 때만 해도 여러 방송에 나와서 대중들을 설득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었습니다. 본인은 객관적으로 분석을 했고 에코프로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목표가가 뭐 40만 원이라는 거죠. 그런 내용으로 주가가 76만 9천 원일 때 목표가 40만 원을 제시한 건데 결국 에코프로 주가는 150만 원까지 날아갔고 지금도 100만 원대 언저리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죠.
김현수의 분석이 틀린 것이고 본인의 분석을 믿고 투자 결정을 한 사람들은 손해를 봤음에도 죄책감 같은 건 없습니다. 그냥 잠수 타면 그만인 거죠. 매도 리포트를 냈을 때는 그렇게 설득하려고 여러 방송에 나와가지고 어려운 말 써가면서 본인이 전문가라는 걸 어필해놓고서
일단 ROIC가 제일 높습니다. 장사한다라는 게 뭔가에 투입을 해서 거기에서 이제 이익을 수취하는 거지 않습니까? 투하자본 대비 이익률이 높은 산업이 매력적인 산업인 건데 이 배터리 산업의 ROIC를 계산을 해보면 양극재가 한 10% 중후반 정도 나와요. 배터리 체인이 그리고 전기차 체인이 광물을 사러 시장에 나가면 만나는 지점은 채굴지가 아니라 제련지거든요. 제련 시장에서 어디가 패권을 쥐고 있느냐가 중요한데 모든 메탈 시장에서 중국의 평균 점유율이 60%가 다 넘는 요 구도.
AS는 없습니다. 여의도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에게 AS는 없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즐겨하는 말이 투자는 개인의 몫이다. 제가 이 기회를 빌어서 꼭 하고 싶은 말은 투자는 개인의 몫이니까 절대로 여의도 애널리스트 분석 믿지 마십시오. 어쨌든 대량 공매도의 주체로 등장한 새로운 얼굴은 김현수 소속의 하나증권 이름을 달고 있는 UBS AG고요. 제가 위에서 언급했던 빙산의 몸통이 드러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하나 UBS에 대해서 투자의 모든 길이란 유튜브 채널에서 전문적으로 분석을 해주셨는데 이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UBS AG는 불과 5개월 전에 무차입 공매도를 쳐서 현행법 위반으로 과징금 약 21억 8천만 원을 부과받은 전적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쨌든 UBS와 공매도 세력들의 목적이 뭘까? 세 가지 가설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가설은 순전히 숏을 바라본 게 아니라 롱숏 전략으로 들어온 게 아닐까. FTSE와 MSCI 지수에 편입이 돼서 본인들도 지수 추종 자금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차피 에코프로를 매수해야 된다고 한다면 먼저 가격을 누르고 부담 없는 가격에 매수를 하려고 하는 의도가 아닌가. 오늘도 보면은 대량 공매도 이후에 개인만 팔고 있죠. 이렇게 되면은 공매도 세력의 롱숏 전략은 성공을 하는 겁니다. 양방향 헤지 목적으로 보는 가설이 하나 있었고요. 또 하나의 가설은 UBS는 중국 전기차에 굉장히 우호적인 시각을 갖고 있다. 중국 배터리 파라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 배터리를 지지하는 그런 공매도 세력이라는 겁니다. 가장 좋게 평가하는 회사는 CATL이고요. UBS 관련 뉴스 헤드라인만 보면은 중국 칼춤에 서방 기업 쓰러질 것. UBS 2030년이면 세계 전기차 세대 중에 한 대가 중국산. 뭐 이런 거 말고도 중국 전기차를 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 2차 전지 주들을 하방으로 베팅을 하고 있는 것이 또 하나의 가설입니다. 뭐 이 가설은 전혀 새롭지가 않죠. 마지막 가설이 굉장히 새롭고 또 저는 이 가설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 미국에서 이미 골드만삭스, JP 모건체이스, 모건스탠리, UBS 등 미국의 4개 금융기관이 경쟁을 피하고 서로 공모를 했다가 들켜서 투자자들이 독점 금지 소송을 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4억 9,900만 달러를 지불했다라고 합니다.
5천억이 넘는 금액을 합의금으로 지불한 거죠. 공모를 한 게 들켜서 소송에 들어갈 필요도 없이 자진해서 합의를 본 건데 공교롭게도 미국에서 공모를 한 세력들이 한국에서 에코프로와 2차전지주의 공매도를 친 세력들과 오버랩이 되죠. 과연 이게 우연일까? 미국에서 했다가 합의금을 내야만 했던 행동을 한국에서 똑같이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국 금감원에서도 면밀히 들여다봐 주시고 공모의 정황을 파악해 주시기를 간절하게 부탁드립니다. 저는 공매도를 마냥 나쁘게만 보는 건 아닙니다. 다만 두 가지는 반드시 바뀌어야만 한다. 기사를 보면은 불법 공매도의 70%가 외국인에 의한 공매도라고 하는데 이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으로 대차거래의 전산화를 제시해 주셨습니다. 저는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산화는 반드시 의무로 바뀌어야만 한다. 그리고 공매도 상환 기간 역시 반드시 설정이 되어야만 한다. 기간은 미국이랑 똑같이 설정을 하면 되겠죠. 끝나지 않는 공매도 전쟁에서 과연 개인 투자자들이 재산을 지킬 수가 있을까? 여러 곳에서 한국의 공매도 손 봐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을 계기로 과연 변화가 찾아올까? 개인적으로 공매도 세력이 이번에도 탈탈 털리고 숏스퀴즈가 나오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